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 믿고 보는 후기 빌라정보통.
네, 안녕하세요. 빌라정보통 네, 김정우 멘토입니다. 지금 여기 현장에 와 있는데요. 이제 여기는 이제 가장 선호하시는 네, 강남 판교가 가기 쉬운 삼동 역세권입니다. 판교역까지 두 정거장, 이매역까지 한 정거장. 판교역은 아시다시피 이제 신분당선 빨간색 노선이고요. 네, 이매역 같은 경우에는 분당선, 네, 노란색 노선이고요. 강남 가기도 편하고 분당 가기도 가기 편한 네, 삼동 역세권, 네, 도보로 가능한 열세 개, 열세 개 동 백 세대 대단지 현장입니다. 우선 거실이 일반적인 거실하고 좀 틀려요. 여기 앞에는 루버 셔터가 있고 앞에는 이제 그 샤시가 있어서 거실인데, 특이하게 옆으로도 또 채광창을 더 냈거든요. 그래서 소파를 어느 쪽에 두셔도 되고 어둡지는 아, 않으실 거예요. 채광창이 하나, 둘, 세 개, 네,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의 면적도 지금 이게 삼 인용 소파인데 사, 오 인용 소파가 들어가도 충분하게 들어갔고요. 예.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돼 있으면 대면용이지만 대면용은 아니에요. 근데 공간이 넓어서 뭐 걱정하실 거 없어요. 예. 여기는 실평수 이제 서른 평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의 공간이 그래서 나오시는 거예요. 주부님들이 제일 원하시는 거는 주방에 환기창이 있는 걸 원하시는 거고, 예, 냉장고 두 대짜리 나오시는 거, 예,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 인용 식탁 들어가는 거, 가장 기본적으로 원하시는 거잖아요. 기본적인 거를 지켜주는 데인 거예요. 기본적인 거를. 네. 이제 안방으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모델하우스, 샘플하우스라 네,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요. 네. 요즘에는 많이 선호하는 이템, 네, <laughs> 이템, 네, 스타일러, 예, 스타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공용 욕, 욕실이 아닌 부부 욕실인데, 예전에는 여다지로 했다고 하면 붙박이장에 약간 부딪히는 게 있어서 여다지가 아닌 미다지가 있어요. 근데 미다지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보세요. 이게 부부 욕실이에요. 네, 부부 욕실. 서울이나 그런 데서는, 강남권에서는 이게 공용 욕실이거든요. 근데 이게 부부 욕실. 아침에 여유를 더 가질 수가 있겠죠? 네. 공간도, 예, 잘 빼놨어요. 여기 보시면 높이 단차를 두어서 물이 옆으로 흐르지 않게 해놨거든요. 이게 공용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하고 거의 같은 크기죠. 네. 뭐 수납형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공간이 이 정도면은 부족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 그리고 아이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그만 거, 예, 들어가셔도 아이 영유아 하기도, 예, 좋아요. 네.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다른 한테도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요. 네. 수납장도 다 시공된 모습인 거고요. 네. 여기 현장은 여, 여다지가 아니라 문들이 다 미다지라는 거. 네. 공간 활용이 더 좋아요. 네. 이게 중간방인데 작진 않아요. 이 정도 크기면은. 예. 성인이 거주해도 충분한, 네, 크기입니다. 네. 이 방이, 네, 다용도실이 있는 방은 보통 이제 작은 방, 빌라는 주택을 보셨을 때는 스물 한두 평 나오는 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용도실 있는 방은 한 요만해가지고 거의 진방으로 쓰는데, 여기는 진방이 아니라 실거주에도 충분한 크기예요. 채광창도 바깥으로 하나가 더 나 있어서, 네, 햇볕도 잘 들어오고요. 네. 베란다, 보일러실이라는 데죠. 네. 크기가 커요. 이 집은 다 커요. <laughs> 다 커요. 네. 예, 세탁기, 건조기, 예, 어떤 걸 두셔도, 예, 부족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옵션이 잘 돼 있어요, 이번 현장은. 예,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돼 있고요. 예, 그리고 하나하나 꼼꼼히 보셔야 될 게, 지금 주방에서 하는 거를 여기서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야채를 다듬거나 김장을 하시거나 그렇기 때문에 수도시설도 더 빼놨어요.
여기 시설 있고 이거는 세탁기에 들어가는 시설인 거고요. 네. 이 정도 크기면은 어떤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방 하나의 크기예요. 이 베란다가. 예. 열세 개 동 백사 대 대단지고요. 아직은 분양 초기이기 때문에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거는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투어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여러 현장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판교역 두 정거장, 네, 이매역 한 정거장, 네, 삼동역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신축빌라 살 땐 빌라정보통.